MTS 효과 보려면 반드시 저를 통해야 합니다. 다소 건방진 제목인데요. 첨단 기술에 있어서 초격차라는 말을 쓰는데요. MTS 효과 보는 방법에서도 초격차가 존재합니다. MTS 롤링질을 하는데 어느 커뮤니티에서 정보를 얻는가가 중요하다는 말인데요. 저는 20여 년 전부터 100회 정도 롤링질을 했고요. 이런 경험을 토대로 MTS 매뉴얼을 만들었습니다. 수많은 분들이 이 매뉴얼을 따라 효과도 보고 부작용도 있었는데요. 20년 동안 매뉴얼이 진화되어 지금은 대한민국 표준이 될 정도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유튜브 채널 MTS 전도사가 있고요. 네이버 카페 온라인 스킨케어에 보다 자세한 MTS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MTS 매뉴얼이 준비되어 있고요. MTS 롤링하는 처음부터 끝까지 상세히 설명되어 있습니다. MTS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준비물도 있고요. 마취크림에 대한 정보와 마취크림 사는 방법도 자세히 있습니다. 국내에서 MTS 하는 분들이 가장 많이 참고하는 커뮤니티로 발전했는데요. MTS 매뉴얼에서 못 다룬 부분을 직접 질문하고 제가 답변하는 MTS 질문방이 활성화되어 있어서 MTS 하기 전에 참고하면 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MTS 매뉴얼에서 미처 다루지 못하는 부분은 자주 묻는 질문이라는 메뉴에서 다루고 있고요. 국내에서 가장 많은 MTS 후기가 있습니다. MTS 하는 분들이 가장 궁금한 점은 과연 나도 MTS 하면 효과 볼 수 있을까? 라는 것인데요. 해당 항목에 답변하시고 사진을 주시면 개인별 맞춤으로 MTS 해도 되는지 하면 안 되는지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MTS 효과가 어느 정도 되는지 가늠하지 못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제가 직접 피부과 시술과 비교해드리는 메뉴가 있고요. 이것을 토대로 직접 MTS와 MTS 할 때 화장품 그리고 MTS 할 때 필요한 준비물을 원스톱으로 구매할 수 있는 안내 메뉴도 있습니다. 수시로 후기도 올라오는데요. 피부과에서 흉터 치료를 많이 받으신 분입니다. 효과를 못 보다가 바로 제가 만든 매뉴얼을 참고해서 셀프 MTS 했는데 흉터가 차올랐다는 후기를 올려주셨습니다. 이 후기 내용을 보면 많이 받아본 프락셀에서 졸업하고 MTS 한다는 내용의 후기인데요. 수시로 셀프 MTS 하시는 분들이 MTS 3일차라고 사진을 올려주시고 5일차라고 올려주셔서 MTS 하면 어떻게 피부가 변하고 재생되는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저는 화장품 회사 대표입니다. 그래서 바르는 화장품의 효과뿐만 아니라 한계도 정확히 알고 있는데요. 바르는 화장품의 한계를 극복하려고 피부과를 이용하는 것이 이제 하나의 코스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만족도가 많이 낮습니다. 그래서 돈과 시간 모두 날리는 경우가 허다한데요. 그래서 집에서 셀프 MTS를 하면 피부도 좋아지고 돈과 시간도 세이브됩니다. 시간 되시면 네이버 카페 온라인 스킨케어에서 MTS 관련 많은 정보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